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6장 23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6장 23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36면이 됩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창세기 26장 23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삭이 거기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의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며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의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에서가 40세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창세기 26장 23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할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안에 거하게 하소서. 이 본문 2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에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삭이 이제 르호봇이라는 그랄 골짜기에 있던 곳에 있었지만 뭔 이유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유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브엘세바로 올라갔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곳 안에서도 우물을 팠지만 그 블레셋 사람들, 그 지강의 사람들이 그를 압박해서 떠나게 되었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의 아버지가 살았던 그 브엘세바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날 밤 꿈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과 했던 그 언약을 말씀하시면서 내 자손에게 내게 복을 주고 내 자손을 번성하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잠에서 깨어나서 거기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곳에 다시 우물을 파기 시작합니다. 그의 삶을 통해서 이제 그가 죽을 때까지 이 브엘세바에 머물렀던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곁에서 떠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가 이 브엘라헤로이에서 이제 그랄로 갔던 이유는 가뭄 때문에 자신의 방법을 통해서 인간의 방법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이어가고자 했기 때문에 그랄로 가고 그랄에서 많은 경험들을 하며 더 이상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낫지 못하다는 것을 그가 깨달았을 겁니다. 결국 그가 하나님 곁에 머무르기를 작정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거하기를 결단했다는 것을 오늘 우리 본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계획으로 우리가 우리의 거할 곳을 마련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곁에 머무는 것이 우리의 가장 안전한 곳이고 우리가 마땅히 거해야 할 곳이란 것을 깨달아 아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리가 어느 지역으로 이사를 하든지 어디에 거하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 안에 거해야 됩니다. 그 이방신들이 있고 이방을 섬겼던 그 그랄 지역에서 벗어나서 이제 하나님만을 섬겼던 그 전통이 있던 아브라함이 머물던 그 자리, 자신의 아버지가 생활하던 그 자리로 다시 돌아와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찾았던 그것을 우리는 본받아야만 합니다. 신앙의 자리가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올려드려야 할 그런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우리의 물리적인 자리보다 더 중요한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느냐, 이것을 더 집중적으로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삶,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삶을 살아가시는 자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화평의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본문 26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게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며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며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 이삭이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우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그가 이제 브엘세바에 거했더니 그가 아비멜렉과 그의 친구 아훗사와 군대 장관 비골이 그랄에서부터 이삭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리고 이삭에게 하는 말이 내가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너는 군사를 일으켜서 우리를 공격하지 말라. 그리고 서로 해하지 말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삭의 입장에서는 그들이 나를 미워해서 그랄에서 쫓아냈더니 지금 왜 이렇게 하느냐라는 의문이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장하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24절 말씀에 그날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브엘세바까지 어찌 보면 쫓겨서 온 겁니다. 그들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타나심의 증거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아비멜렉과 아훗삿과 비골이 그와 언약하러 온 사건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화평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악을 행할지라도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음을 통하여 결국 그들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얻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가 그 모든 것들을 언약하고 돌아갔을 때에 그 종들이 우물에 대해서 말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물을 얻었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삭이 그 우물에 대해서 셰바, 언약, 맹세라고 명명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이름이 오늘날까지 브엘셰바, 맹세의 우물, 언약의 우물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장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물을 찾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막혀있던 것들을 풀리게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화평을 누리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clears throat> 우리가 아직도 미워하고 원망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우리가 화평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비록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공격하고 우리를 억압할지라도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명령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이삭 마음에 쌓여있던 그 모든 부정적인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해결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막힌 것들, 사람들 관계에 막힌 것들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풀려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간에 막혀있는 모든 문제들도 해결해 주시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물에서 물을 얻게 하시는 그런 역사가 하나님 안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우리 삶 가운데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막혀있는 것들이 있다면, 아직 풀지 못한 그런 원한과 원망과 그런 부정적인 것들이 있다면 풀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미워했던 사람들, 원망했던 사람들, 아직도 내가 분을 품고 있는 그런 모든 부정적인 것들이 주님 안에서 화합되고 풀려지는 역사가 있을 때 우리 이 인간의 관계 가운데 묶여있던 것들 말고도 다른 묶여있던 것들도 하나님께서 풀어주신 역사가 있으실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화평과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그런 기쁨이 충만하신 그런 오늘 하루가 될 수 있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거룩함을 지키게 하소서. 본문 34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제 에서가 40세가 되어서 그의 혼기가 찼으므로 그가 헷 족속의 딸들이었던 유딧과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의 부모, 그의 어머니와 아버지였던 이삭과 리브가의 근심이 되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 에서는 그가 결혼할 때 부모의 의견을 묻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냥 자기의 눈에 아름다운 여성에 취해서 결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는 게 뭐가 문제가 됩니까? 그들이 섬기고 있던 우상들이 이제 거룩한 민족이었던, 선택된 민족이었던 그 아브라함의 족속, 거기에 유입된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에서가 장자의 권한을 이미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신의 혈기대로 그 모든 것들을 행함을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의 거룩성에 대해서 지금 위협이 되고 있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더럽히지 않기를 결단해야 됩니다. 우리의 거룩성을 지켜 나아가야만 합니다. 세상에서 우리에게 물들 수 있는 그런 사단에게 틈을 주는 행위를 행하지 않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들 이삭을 장가 보내기 위해서 그 먼 곳까지, 자신의 친족이 있는 곳까지 자신의 종이었던 엘리에셀을 보내어서 리브가를 데려오게 합니다. 그러나 에서는 자신의 편한 대로, 자신의 원하는 대로 그렇게 행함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그 거룩성을 지금 훼손시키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근처에서 신부감을 얻는 게 훨씬 안전하고 편할 수도 있습니다. 저 멀리까지 갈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룩함을 지키는 데는 수고로움이 필요합니다. 결단이 필요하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되는 싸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것은 세상의 흐름과 반대되어 역행하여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편한 방법을 택하지 않겠다는 결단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거룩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포기해야 될까? 거룩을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희생해야 될까를 생각해 보실 수 있길 원합니다. 희생 없이 얻어지는 것은 가치가 없습니다. 수고로움 없이 얻어지는 것은 별 의미가 없고 소중히 여겨지지 않습니다. 거룩한 것은 수고롭게 우리가 희생하며 얻어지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방법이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것들이 해소되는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거룩을 향하여 달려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해주시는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생각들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하나님을 높이는 자리에 우리의 삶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럼을 통해서 주께서 열어주시는 화평과 주께서 열어주시는 그런 거룩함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아버지, 세상의 것들을 우리의 물들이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쉬운 방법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좁고 협착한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지키기 원합니다. 스스로를 거룩하게 지키기 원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정말 세상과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방법을 우리가 찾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화평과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그 형통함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우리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